저 건데요?
오, 이건 뭐, 이름이 뭐예요?
이거는 이거는 스포츠카, 이거 저거는 스포츠카, 이거는 뭐였는데?
스포츠카, 이거는, 어?
지프요.
오, 이거 한번 움직여봐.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? 어, 저 앞으로 가게 해봐. 저쪽으로. 오, 잘 간다. 오, 노란 거 잘 가. 야, 잘 간다.
네, 스포츠카보다 더 좋아요.
어? 오, 저 잘 가네. 스포츠카도 잘 간다. 야, 이거 운전하는 거 배웠어?
네.
오, 이거 노란 거 온다. 야, 멋있어. 오, 멋있어. 이거 잘하네, 언니도? 어머.
음, 그렇게 나요.
어? 걔는 누구야?
아, 얘요? 얘, 용이에요. 아,
어머, 얘가 운전하는 거야?
얘가 딸기야, 얘.
네, 얘.
얘 쟤네.
오, 진짜 앉아있네?
네.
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이게 문이 열려요.
어머, 열리네?
그 안에 이게 소품들이 다 똑같아요.
어. 이거 누가 사준 거야?
어, 이거요?
이게 엄마요.
이 엄마 아빠인데요?
엄마, 아빠가?
전 이렇게 열려요.
오, 멋있다, 차.
와, 근데 잘 진짜.
어머, 저쪽으로 한번, 한 번만 다시 저쪽으로 가는 거. 야, 멋있다. 오, 어디 갔어?
이게 그냥 여기 안에 버스 넣잖아요?
어? 어.
넣을 수 있는데 거기다 넣고 찍으면 엄청 멋져요.
어머머.
진짜 운전한 것 같아요.
저, 저 앞으로 가는 거 한번 찍어보자, 어디. 야, 멋있다. 오, 잘 간다.
근데 이거 누가 올까봐 좀 무서워.
어, 그래, 됐어. 일로, 일로 오라 그래, 다시. 다시 와. 어, 어, 어머. 다시 와라.
기다려.
어, 조심해. 노란 거 누구 차야? 저 언니 차야? 어, 어.
저는 지금 차가 어, 두 대가 있어요.
두 대나 있어?
네.
와, 일로 와. 어. <laughs> 이야, 멋있다.